되어 퇴소한 시민이 남긴 손편지를 제가 소개를 하겠습니다. 경북대학교 기숙사 생활치료센터 관계자분들께 입소 첫날부터 퇴실하는 날까지 한결같이 따뜻한 마음으로 도와주시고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최일선에서 부족한 일손 가운데 분명 힘이 드실 텐데도 불구하고 말 한마디라도 더 따뜻하게 해주시려는 마음이 느껴져 진한 감동이 되었습니다. 매일매일 상황실에서 친절하게 안내해 주시는 분들, 맛있는 식사와 간식과 물품을 챙겨주시는 분들, 폐기물 정리해 주시는 분들, 힘들지 않은지 아픈 데는 없는지 자상하게 손 내밀어 주시는 의료진들과 상담사 선생님들, 엑스레이 검사를 해주신 분들, 한 분 한 분의 소중한 손길 덕분에 이겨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 일하고 계시는 모든 분들께서는 이 시대의 진정 아름다운 분들이십니다. 그동안 함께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늘 꼭 건강하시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특히 경북대학교와 경북대학교 학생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이런 편지를 남기고 완치되어서 퇴소를 하셨습니다. 코로나십구는 감염 속도가 매우 빠르고 기저질환이 있는 고령자에게는 무서운 바이러스이지만 우리 스스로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바이러스이기도 합니다. 완치되어 일상으로 돌아가는 시민들이 나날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분들에 대한 우리 지역사회의 따뜻한 관심과 배려가 무엇보다 필요한 때입니다. 완치되었다고는 하나 심리적 불안과 스트레스를 많이 겪으실 수 있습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대구광역시 광역정신건강복지센터 통합심리지원단 일오칠칠 공일구구에 전화 상담을 받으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아울러 건강을 세심히 살피시고 사회적 거리두기 운동에도 적극 동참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다음은 확진 환자 발생 현황과 입소 입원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질병관리본부의 발표에 따르면 오늘 오전 영 시 현재 대구시에서 발생한 코로나십구 확진 환자는 전일 오전 영 시 대비 육십구 명이 증가한 총 육천삼백사십사 명입니다. 현재 확진 환자 이천이백구십일 명은 전국 칠십 개 병원에서 입원 치료 중이고 천구백팔십팔 명은 생활치료센터에서 치료 중입니다. 확진 판정 후 자가에서 치료 중이거나 대기 중인 환자는 백십 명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어제 하루 팔십구 명의 환자가 병원과 생활치료센터에 입원 입소하였고, 오늘은 백구 명이 추가로 입원하거나 입소할 예정입니다. 완치 환자들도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어제 하루 완치된 환자는 이백구십 명으로 현재까지 완치된 환자는 총 천팔백팔십오 명입니다. 다음은 사회복지시설 요양병원에 대한 전수진단검사 실시 현황과 확진자 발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까지 전수조사 대상 삼만 삼천육백십 명 중 약 팔십칠 점 오 퍼센트인 이만 구천사백이십 명에 대해 진단검사를 실시하였습니다. 검체한 이만 구천사백이십 명 중 이만 오천삼백일 명은 음성으로 백구십이 명은 양성으로 나타났으며 삼천구백사십구 명은 검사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검사를 받지 않은 사천백구십 명에 대해서는 조속히 완료하겠습니다. 특히 확진자들이 다수 발생하고 있는 요양병원의 종사자와 환자들을 대상으로 한 전수진단검사는 구십팔 점 칠 퍼센트까지 진행되었고 남은 이백삼십 명에 대해서는 오늘 중으로 검사를 완료할 예정입니다. 전수조사 과정에서 어제 달성군 소재 대실요양병원에서 오십이 명, 수성구 소재 시지요양병원 일 명, 서구 소재 한사랑요양병원 일 명 등 요양병원 삼 개소에서 오십사 명의 확진자가 추가로 발생하였습니다. 다수의 확진자가 발생한 대실요양병원에 대해서는 육 층과 칠 층을 동일 집단격리, 코호트 격리하였고 엘리베이터도 별도 운행함으로써 층간 이동을 금지하였으며 동일 건물 내 팔 층에 소재한 미주병원 칠십이 명에 대한 진단검사를 실시하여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편 일반 의료기관인 파티마 병원에서도 한 명의 추가한 확진자가 발생하였습니다. 이들 사회복지생활시설과 요양병원에서 발생한 환자들에 대한 병상 확보도 전국의 시도에서 적극 협조해 주신 덕분에 점차 해결되어 가고 있습니다. 병상을 지원해 주신 박원순 서울시장님, 이용섭 광주시장님, 허태정 대전시장님, 최문순 강원지사님을 비롯한 시도지사님들과 국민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사망자 현황과 상세한 환자의 건강 상태와 관리에 대해서는 대구시 감염병 관리지원단 김신우 단장님께서, 역학조사 진행 상황은 김종연 부단장님께서 재브리핑이 끝난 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말을 맞아 종교 행사에 따른 감염병 확산 우려를 차단하기 위한 특별 점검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오 대 종단에서 코로나십구 감염병 확산 방지를 위해 모두 자발적으로 종교 행사 중단에 동참해 주셨습니다. 참으로 감사합니다. 그러나 일부 교회와 종교단체에서 주말 행사를 강행할 우려가 있어 주말 동안 특별 합동 점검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이번 점검은 경찰청과 협조하여 신천지 교회와 관련 시설 등 총 칠십칠 개소에 대하여 오십일 명, 경찰 이십육 명, 대구시 이십오 명으로 오십일 명의 인원을 투입하여 실시됩니다. 신천지 관련 시설은 매 두 시간마다 전수 특별점검을 실시하는 한편, 이를 무시하고 종교 행사를 강행할 경우에는 집회 행사 금지 명령 고지 후 해산 조치할 예정입니다. 종교 행사는 닫힌 공간 내에서 밀접한 접촉이 발생하여 감염병 대량 확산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대구 시민들의 생명과 안전을 위해서, 교회와 그리고 종교 단체들의 안전을 위해서 최대한 집합 예배 등 종교 행사를 자제해 주실 것을 거듭 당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대구시 확진 환자 격리 해제 기준 일부 변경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기준 변경은 자가격리 상태에서 치료 중인 환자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대구시는 현재 감염병 관리 특별지역으로 지정되어 보다 강력한 감염병 차단 정책을 실시해오고 있으며, 병원 및 생활치료센터에 입원 입소하지 않은 자가격리자에 대해서는 대구시 확진 환자 격리 해제 기준을 적용하여 보다 철저히 관리하고 있습니다. 질병관리본부의 경우 자가치료 중인 무증상자에 대해 확진일로부터 삼 주간 자가격리 후 해제하였으나, 그동안 우리 대구시는 무증상자일 경우라도 삼 주간 자가격리 후 진단검사를 반드시 받아 음성 판정을 받아야 격리를 해제하도록 해오고 있습니다.
삼월 십오일 질병관리본부가 일부 지침을 개정해서 무증상자에 대해 삼 주간 자가격리 후 검사 없이 자가격리 해제하는 기준을, 기준을 폐지하고 확진 후 칠 일째 진단검사 결과 이십사 시간 간격으로 이 회 음성 판정을 받아야 해제하는 것으로 기준을 강화하였습니다. 이에 맞춰서 우리 대구시는 생활치료센터 입소자는 위 규정을 준용하여 확진 후 칠 일째 진단검사 결과 이십사 시간 간격으로 이 회 음성 판정을 받으면은 해제하는 것으로 준용하고, 부득이 자가에서 격리치료를 받을 경우에는 무슨 무증상자는 확진일로부터 이 주간 자가격리 후 이십사 시간 간격으로 이 회 음성 판정을 받아야 격리 해제하는 것으로 변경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가에서 격리 치료를 하는 경우 무증상자라 하더라도 확진일로부터 이 주간 자가격리 후 이십사 시간 간격으로 이 회 음성 판정을 받아야 완치 판정이 내려지고 격리 해제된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시민 여러분, 이월 십팔일 지역에서 첫 확진자가 발생한 이후 코로나십구와 어렵고 힘들고 지루한 싸움이 어느새 한 달을 훌쩍 넘겼습니다. 병원과 생활치료센터에는 확진 환자의 치료를 위해 수천 명의 의료진, 자원봉사자, 공무원들이 마치 전쟁과 같은 생활을 해오며 지칠 대로 지쳐가고 있습니다. 이럴 때 서로에게 보내는 진심 어린 격려야말로 힘든 시간을 극복할 수 있는 가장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최근 코로나십구가 대유행하면서 대구가 채택한 새로운 방식의 방역체계를 세계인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중국 우한이나 유럽 일부 국가에서 코로나십구의 지역사회 전파를 막는 방역수단으로 강제적인 봉쇄를 선택했다면 우리 대구는 민과 관이 하나 되어 강력한 방역 대응을 하면서 사회적 거리 두기를 자발적으로 참여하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시민 여러분들께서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신 덕분에 코로나십구의 기세를 꺾고 이제는 안정기로 접어들 수 있다는 희망을 얻고 있습니다.
대구에서 첫 확진 환자 발생 후 다섯 번째 주말입니다. 그동안의 답답한 생활을 잘 견뎌오고 계시지만 최근에는 조금씩 지치고 이로 인해 흐트러지는 것 같아 안타까움과 우려도 많습니다. 코로나십구 종식을 위해서 삼월 이십팔일까지 조금만 더 참고 힘내자는 삼이팔 대구운동 이제 일주일 남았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저는 위기에 강한 대구 시민들의 힘과 저력을 믿습니다. 시민 여러분, 조금만 더 참고 힘을 냅시다. 예, 이상 제 브리핑을 마치고 김신우 단장님과 김종연 부단장님께서 추가 브리핑을 하시겠습니다.
네, 어제는 영 시를 기준으로 일곱 분의 사망자가 계십니다. 대구 육십사 번째 환자분은 남자 칠십육 세십니다. 고혈압, 당뇨, 폐섬유증을 가지고 계셨고 삼월 이일 경북대학교 응급실에 내원하셨습니다. 삼월 삼일 날 확진되셨고 삼월 이십일까지 치료를 하셨으나 삼월 이십일 공공 시 오십 분에 사망하셨습니다. 육십다섯 번째 대구의 사망자는 팔십사 세 남자십니다. 고혈압, 치매, 뇌졸중, 고지혈증이 있으셨고, 어, 영남대학교 병원에 삼월 십칠일 날 방문을 하셨습니다. 폐렴이 있었고 삼월 이십일까지 치료하셨으나 공이 시 공육 분에 사망하셨습니다. 대구에서 육십육 번째 사망자는 남자 구십이 세십니다. 당뇨, 뇌경색, 부정맥을 갖고 계셨고 이월 이십사일 날 곽병원에서, 어, 검사 중 이월 이십육일 코로나 확진을 받으신 이후에 삼월 이일에 대구 동산병원으로 전원해서 치료를 하시다가 현재까지 치료 중 이십일 날 공오 시 사십 분에 사망하셨습니다. 육십일곱 번째 대구에서 사망자는 여자 팔십육 세십니다. 뇌졸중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편마비로 계시다가 삼월 십오일 날 발열이 있었고 삼월 십칠일 날 코로나 확진이 되었습니다. 대구의료원에서 입원 치료 중 삼월 이십일 열 시 십일 분에 사망하셨습니다. 육십여덟 번째 사망자는 여자 팔십이 세십니다. 고혈압, 관절염, 쿠싱 증후군, 심비대가 있으셨고 대실요양병원에 삼월 십사일 날 입원 중 발열이 있었습니다. 삼월 십구일 날 검사에서 코로나 확진이 있었고 삼월 이십일 날 입원 중에서 여러 질환이 있었던 관계인지 사망하셨습니다. 십삼 시 사십 분에 사망하셨습니다.
육십아홉 번째 대구에서의 사망자는 칠십팔 세 여자십니다. 파킨슨병, 치매, 당뇨 등이 있으셨는데 한사랑 요양병원에 삼월 십일 날 입원하고 계셨다가 삼월 십칠일 날 전수조사에서 코로나 확진을 삼월 십팔일 날 확진되었고, 삼월 이십일 날 보훈병으로 이송을 준비하던 중 심정지가 발생해서 십육 시 공공 분에 사망하셨습니다. 마지막 일, 어, 칠십 번째, 어, 사망자는 남자 팔십육 세십니다. 기저에 질환은 뭐 연세가 많으신 것이 있다고 볼 수 있고, 파티마 병원에 이월 이십칠일 날 입원하셨습니다. 폐렴이 있으셨는데 코로나 검사를 했으나 음성이었습니다. 삼월 십구일 날, 어, 재검사를, 어, 코로나 검사를 했고, 삼월 이십일 날, 어, 공일 시 공칠 분에 사망하신 상태였는데 코로나 검사 확, 확, 사후에 검사 양성이 확인되었습니다. 일곱 분의 사망자가 계셨고, 어, 그 다음에는 중증 환자로는 삼십팔 명이 인공호흡기 치료를 하고 계시고 구 명이 에크모를 하고 계십니다. 어, 뭐 빨리 줄진 않고 삼십여 분이 계속해서 중증 환자로 계시고 치료 중입니다. 어제 이렇게 젊으신 분이 사망하신, 사망이 아니고 중증인 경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서, 어, 뭐 여러분들이 관심을 많이 가지신 젊으신 분에 대한 의미는 두 가지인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젊은 사람이 고령자와 기저질환의 전파 경로가 된다. 그래서 젊은 사람들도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어, 나의 주변 사람, 나이 드신 어머님, 아버님, 할머님, 할아버지를 보호하기 위해서 내가 주의를 해야 되겠다라는 게 하나고, 어, 영 점 이 퍼센트가 이십 대 사망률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어, 그것을 해석하는 방법으로, 어, 사이토카인 폭풍 같은 것들로 설명하는데, 그러면 폐렴과 그거는 뭐가 다른가? 폐렴은 폐에 좀 집중되어서 이렇게 증상이 나타난다면, 이거는 뭐 폐뿐만 아니라 여러 다발성 장기 부전을 나타낼 때 우리 현대의학으로 해석 가능한, 아, 왜 이렇게 젊은데 이렇게 해석하는 방법으로 또 측정을 해보면 그런 증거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의미를 젊으신 분들, 어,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어, 역학조사 주요 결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월 이십이일 영 시 기준 추가로 확진되었던 삼십사 명에 대한 역학조사 결과 신천지 교인이 두 명, 그다음 신천지 관련 접촉자가 여섯 분이고 기타 확진자의 접촉자가 스물두 분, 그다음에 아직 역학조사 중이거나 원인이 밝혀지지 않은 분이 네 분 계십니다. 신천지 관련 접촉자 여섯 분은 가족이 다섯 분이고 그다음 문성병원에서 추가 발-, 확진 사례가 한 분 있었습니다. 어, 검사를 한 경로별로는 선별진료소를 통해서 확진이 되어진 분이 일곱 분이고 접촉자 조사에서 열여섯 분, 요양기관 전수조사에서 열 분이 추가 확진되어졌습니다. 어, 어제 실시된 주요, 어, 역학조사 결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한사랑 요양병원에서 어제 확진 환자 한 분이 사망하셨고 퇴원 환자 중 한 분이 추가로 확진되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 브리핑 들어오기 전에 직원 세 명, 그다음에 환자 일곱 분이 추가 확진되어 주셔서 현재 확진자 수는 총 칠십구 분입니다. 어, 대실 요양병원의, 어, 역학조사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어제 추가적으로, 어, 환자 오십여 명과, 어, 간호조무사 실습생 한 명, 조리사 한 명이, 어, 추가적으로 확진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총 환자 오십 명, 종사자 열두 명이 발생하였습니다. 특이사항은, 어, 환자 두 분, 환자분들 중에 어제자로 사망자가 두 분 계셨습니다. 그 중에 한 분은 검사 이후에 양성으로 확진되셨고 한 분은 음성으로 나왔습니다. 음성으로 나오신 분은 구십일 세 여성분으로, 어, 치매, 만성 폐쇄성, 폐쇄성 폐질환을 가지고 계신 분인데 이분이 코로나 의심 증상이 있으셨는지는 제가 조금 추가적으로 확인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